꿀을 수확할 때는 망이 씌워진 모자를 써야 한다.
망이 쓰여진 거를 써야 될까요? 아니면 없어도 될까요? 망이 쓰여진 게 필요해요.
벌집에서 꿀을 딸 때에는 연고가 씌워진 모자를 써야 벌들의 공격을
개미는 눈을 크게 떠서 길을 찾는다? 개미가 눈이 눈으로 볼까? 더듬이로 알까?
더듬이.
그러면 X 누르세요. 빨간색. 잘했습니다.
자, 꿀벌들이 날아가는 거야.
아, 승우가 운전하는 거야, 꿀벌을?
어.
승우가 꿀벌 날아가게 해줘. 어.
얌얌 맛있는 것도 먹어.
도착.
맞아요.
아, 하나, 둘, 셋. 슈.
발전 위해서, 발전 위해서.
시, 둘, 셋, 시작.
저기 앉아있어.
우와.
너가
초록색, 초록색.
어? 거기 학생! 너 글로 가면 안 돼. 너 늦었지? 이것을 네 글자로. 자, 누구 아빠예요?
승우 연우 아빠입니다.
승우 연우 사랑해 한번 해주세요.
승우 연우 사랑해.
이렇게 손 흔들어주는 우리 와이프분께서 있으니까 너무 힘이 나실 것 같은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물가 들어갔어.
어, 어, 무리가.
조승우 입 쓰지 마. 이빨 부러져. 어, 내 신발 잃어버리겠네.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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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발 모험 간다, 모험 간다. 어, 연우야. 연우야, 저기 봐봐. 저기 위에 봐봐.
걔네 무슨 나비일까? 엄청 많이 모여있는데? 벚꽃 꿀이 맛있나 봐.
근데 풍선 엄마 주고 가. 풍선 불편해. 풍선 때문에 저거 못 올라가. 자, 연우 조심조심 올라가.
저도 도와.
여기 밟아, 여기, 여기, 여기 밟아. 그렇지. 하나, 둘, 셋. 와, 쉽지 않았다. 미끄럼, 빨간 미끄럼 여기 있다. 승우, <gasps> 엄마랑 연우랑 저 아래에 있어.
아빠랑 같이, 아빠랑 가, 저 아빠 같이 내려가 주세요.
연우야, 연우야, 내려갈게. 어. 어, 먼저 내려가. 같이 타면 위험해, 이거.
왜요? 저 같이
연우도 혼자 탔대. 와. 야, 오 층 높이 되겠다. 오반가? 사 층. 승우 내려가고 있나요? 우! 엄마, 승우 내려가요. 하. 우! 야, 힘들다, 이거. 뒤질 것 같아.
어른이 올라가시면 안 된대. 어, 이제 미끄럼 거의 다 왔다, 승우야. 유후! 엄마 돌아봐줘. I made it!
안녕. 야, 우리 아들 장갑 꼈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승우야, 천천히. 연우 있으니까 천천히.
으흐흐흐.
야, 이거는 못했다.
아니요.
도전에 성공한 사람만 탈 수 있는 미끄럼틀이야. 언제 앉았냐? 승우야, 미끄럼틀 지금 세네 번 탔는데 어땠어? 재밌었어?
네. 네, 또 올래요.
지금, 지금까지 탔던 모든 미끄럼틀 중에 타기 제일 힘들었던 미끄럼틀이야, 그치?
네.
상동 호수공원은 아무것도 아니고 상동에 있는 놀이터 미끄럼틀도 이거보다 쉬운 것 같아. 근데 이거를 성공 못해서 아쉬워. 더블돔이래, 더블돔. 오, 벌레 많이 물렸다. 가자.